반복되는 업무, 상담원의 가중한 스트레스 등 씨에스 운영으로 고민하신다고요? 그건 아직 LG유플러스 AICC 클라우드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씨에스 고민 해결사 AICC 클라우드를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LG유플러스 AICC 구독 서비스 사업팀 김준호 책임입니다. U+AICC 클라우드는 지난 구월에 출시된 구독형 서비스입니다. AI 솔루션 도입비가 부담스럽거나 바로 고객센터에 적용하여 빠르게 사용하길 원하는 중소, 중견 기업 고객을 위해 론칭되었습니다. U+ 고객센터 솔루션 또는 고객이 원하는 콜센터 인프라를 사용하되 LG유플러스 AI 솔루션과 연동하여 저렴한 월정액 형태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AICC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AICC 클라우드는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첫째, AI 콜봇 서비스, 둘째, AI 대화록 서비스, 셋째, AI 상담 지원 서비스입니다. 그중 고객 여러분이 가장 선호하는 기능인 AI 콜봇 서비스는 미리 학습한 상담 시나리오에 따라 고객의 문의에 대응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상담 내용은 고객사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충분한 협의를 통해 해당 고객사에 가장 적합한 시나리오를 도출해 학습시켜 활용도가 더욱 높습니다. 단순 고객 응대 이외에도 배송지 변경, 결제카드 교체 등 간단한 업무 수행도 가능해 고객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AI 대화록은 상담사와 고객의 대화를 텍스트로 변환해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전 상담 내용 확인이 필요할 경우 키워드 검색을 통해 필요한 부분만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상담 지원 서비스는 상담 진행 도중 실시간으로 대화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며 해당 내용에 따라 에이아이가 최적의 상담 스크립트를 추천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상담원의 업무 생산성을 높여주어 업무 적용 후 만족도가 높은 서비스입니다. AICC 클라우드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 업무를 뛰어난 품질로 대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상담센터를 통해 진행되는 단순 업무는 크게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문의, 고객 불만 응대 등의 inbound 상담부터 구매를 유도하는 영업 또는 고객관리, 구매 후 관리를 위한 해피콜, 고객 정보 갱신 등 outbound 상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상담은 예, 아니요 혹은 간단한 고객 정보 입력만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AICC 클라우드의 AI 콜봇 서비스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단순 상담은 AICC 클라우드에게 맡기고 더 정교하고 복잡한 업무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겠죠. LG유플러스 AI 역량은 앞으로도 쭉 발전할 예정입니다. 향후 LG AI 연구원이 개발한 초거대 AI 엑사원과 협력해 AICC 클라우드도 함께 고도화될 계획입니다. 고객 만족도 조사부터 다양한 문화의 설문조사까지 AICC 클라우드와 함께라면 걱정 없습니다. 업무의 생산성은 높이고 스트레스는 낮추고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AICC 클라우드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